강냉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대 나온 남자 치과의사 고광욱입니다. 구독자 수가 15만 명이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이제 어디 가서 유튜버라고 명함을 좀 내밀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 하면 유튜버인데 예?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짠! 명패도 만들었습니다. 짠! 카드도 만들었습니다. 짠! 간판도 만들었습니다. 구독자가 20만, 30만이 되면 저도 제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겠어요. 치과 정보에 관한 거 말고 다른 여러 가지 저에 대해서 궁금한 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질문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유튜브는 왜 시작하게 되셨나요? 처음에는 요즘은 홍보하려면 유튜브가 대세다 이래서 시작하게 됐는데요. 홍보는 전혀 하지 않고 오로지 제 개그 본능, 자아 실현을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치과 치료에 대한 정보들은 다 드립을 치기 위한 밑밥 깔기, 빌드업에 불과합니다. 본의 아니게 밑밥으로 깐 정보들이 유익했던 점은 매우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썰렁한 아재 개그의 주위 반응은 어떤가요? 가끔씩 트렌드를 못 따라오시는 분들이 저보고 뭐 아재 개그다, 썰렁 개그다 하시는데 제 드립은 아재 개그가 아니라 지식인 개그입니다. 상류층에서는 이미 이런 드립을 어린 시절부터 기본 교양으로 익히고 있습니다. 고급 유머는 미리 준비하시는 건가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대본을 미리 준비를 해요. 제 주변 사람들은 저를 되게 점잖은 사람으로 알고 있어서 도대체 그런 대본은 누가 써주는 거냐 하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한마디 한마디 전부 다 제가 쓰는 겁니다. 결혼하셨나요? 네, 저는 유튜브와 결혼한 유부남입니다. 치대남은 MBTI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E하고 S가 들어가요. S, E, X, Y <laughs> 되고요. 농담이고요. 사실은 E와 T가 들어갑니다. C, U, T, E. 이상하다. 되게 재밌었는데. 제 MBTI는 INFJ입니다. 치대남은 왜 치과의사가 되셨나요? 아버지께서 제가 어릴 때부터 너는 의사가 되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저는 의사가 꼭 돼야 되는 줄 알고 공부를 열심히 했거든요. 그렇게 수능을 봤는데 수능을 보고 나니까 더 이상 공부를 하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이제 공부를 좀 그만하고 싶었어요. 그때 이제 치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냥 잘 모르는 생각에 아무래도 치과의사가 의사보다는 공부를 좀 덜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치대를 선택했는데 실제로도 아무래도 의대보다는 치대가 공부량이 조금은 적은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그래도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 한 번은 어떤 한 과목의 시험 범위가 영어 원서로 400페이지였어요. 그런데 나는 필기나 요약본 보지 않고 교과서로 정석대로 공부를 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하루 종일 한 10시간 정도 도서관에 처박혀서 사전 찾아가면서 계속 공부를 했어요. 그렇게 하루 종일 공부하고 나서 보니까 8페이지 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때부터는 선배들이 남겨주신 필기와 요약본 같은 걸 보고 공부를 했습니다. 이런 얘기 재미있을라나? 치과의사가 되려면 공부를 얼마나 잘해야 되나요? 공부를 잘하셨나요? 제일 잘했던 건 부산에서 1등, 전국에서 11등까지 해봤고요. 실제로 수능에서는 그것보다는 조금 못했습니다. 요즘에는 치대 입학하는 경쟁이 더 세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소한 전국에서 0. 몇 퍼센트 정도는 해야 치대 입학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부 방법을 물어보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요. 사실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때랑 지금은 많이 다르니까요. 인터넷에서 최신 학습 정보를 검색해 보시는 게 좋고요. 저는 그냥 먹고 자는 순간 외에는 전부 공부했던 것 같아요. 혹시 올해 수능을 앞둔 수험생 강냉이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다면 올해 11월까지는 잠시 유튜브 앱을 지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악물고 열심히 하세요. 이빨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치과의사의 직업병이 있나요? 있습니다. TV에 아무리 예쁜 연예인이 나와도 턱이 나오거나 턱이 삐뚤어지거나 이러면 제 눈에는 안 예뻐 보여요. 그리고 앞니에 라미네이트나 크라운을 한 게 제 눈에는 너무 뻔하게 보여서 그게 계속 거슬립니다. 외모에 집중이 안 돼요. 치대남도 치과 치료가 무섭나요? 치과의사는 누구한테 치료받나요? 무섭습니다. 그리고 친구, 선배, 후배한테 치료를 받습니다. 예전에 치과의사가 되고 나서 치아가 썩은 데가 있었어요. 어렸을 때 때운 데가 떨어져서 속이 또 썩은 거죠. 조금씩 조금씩 아파왔는데 아무래도 신경치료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워서 한 1년 정도를 그냥 버텼어요. 그런데 닭백숙을 먹다가 뼈를 잘못 씹어서 그 치아가 부러졌어요. 신경이 노출돼가지고 너무 아파서 막 떼굴떼굴 구를 정도였거든요. 하지만 주말 밤이어서 갈 수 있는 치과 병원이 없었어요. 제가 직접 치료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밤 11시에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요. 죽을 것 같으니까 지금 나와서 나 치료 좀 해달라. 그래서 밤중에 병원 문을 열고 들어가서 응급으로 치료를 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때 그 친구가 썸 타던 여자친구랑 비디오 방에서 영화를 보고 있었더라고요. 친구야, 그때 많이 미안했다. <laughs> 민망하다. ASMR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사람들이 괴로워하는 반응을 보고 싶어서인가요? 처음부터 그런 반응을 예상하고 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은 솔직히 약간 즐기고 있습니다. 아픈 소리 많이 나는 영상, 처음부터 생각한 건가요? 그렇지는 않고요. 자꾸 ASMR이 아니라 PTSD 아니냐는 댓글이 달려서 나중에 갖다 붙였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은 PTSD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PTSD는 PT 선생님 뒤질 것 같아요 라는 뜻입니다. ASMR 영상을 보면 치대남도 손이 부들부들 떨릴 만큼 무섭나요? 전혀 무섭지 않고요. 미처 치지 못한 드립이 생각나서 너무 아쉽습니다. 아, 저 장면에서 그 드립을 쳤어야 되는데. ASMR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도 궁금하신가 봐요. 실제 치아인가요? 라고 많이 질문해 주시는데, 네, 실제 치아입니다.
잇몸이 안 좋아서 발치하신 환자분들의 치아를 제가 유튜브 영상 만드는데 좀 써도 될까요? 이렇게 여쭤보고 허락을 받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촬영 후에는 의료 폐기물 처리법에 맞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모형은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 이렇게 뻗띠라는 재료가 있어요. 이렇게 두 종류의 덩어리를 반죽을 해서 모양을 만든 다음에 여기에 치아를 꽂아요. 이렇게 꽂고요. 이 반죽이 치아의 잇몸뼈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빨간 실리콘 패드를 팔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만들어둔 모형에 꽂으면 감쪽 같은 치아 모형이 됩니다. 촬영은 제 병원에서 하고 있어요. 낮에 촬영을 하면 다른 환자분들 치료받는 소리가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직원분들 다 퇴근하시고 나면 병원 문 닫고 수술실에서 조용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ASMR이 아닌 일반 치과 정보 영상은 바로 여기 스튜디오를 빌려서 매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매복 사랑니 발치편을 지금 거의 500만 명이 보셨거든요. 그 후속편 부분 매복 사랑니를 지난주에 촬영을 했어요. 이번엔 치아를 조각조각 부수는 리얼한 사운드가 제대로 촬영이 됐으니까요. 구독 버튼 누르시고 기다려주세요. 요즘 잘 나가는 유튜버들은 다 밸런스 게임이란 걸 하나 봐요. 저도 질문 남겨주신 분들 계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문에 치아 나기, 치아에 항문 나기. 항문에 치아 나기를 선택하겠습니다. 제 눈에 일단 안 보이잖아요. 카레맛 똥 vs 똥맛 카레. 똥맛 카레 선택하겠습니다. 엉덩이는 한 개인가요? 두 개인가요? 쫙 갈라졌잖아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손이 너무 더럽나? <laughs> 두 개가 확실합니다. 지금까지 비행기를 타면 직업란에 유튜버라고 쓸 치대남이었습니다. 안녕.